저 멀리 산기슭에 있는 사찰로 가사와 담요를 전달하러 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도착했을 때 스님들께서는 저녁 예불을 올리고 계셨습니다. 기다리는 동안 우롱차를 내주셨습니다. 가사와 담요 공양을 하기 전 부처님과 스님들께 삼배예를 갖추고 있습니다.
자, 하고 스님들한테 전달하고 서서 스님들한테 일배 올리겠습니다. 그걸 하세요. 한 번만 하세요. 자, 하고 자리로 가세요. 자, 스님들한테 절올리겠습니다. 알았어, 또 사람. 자, 이제 됐죠? 우로로 구하오 곤대 시방 삼세 대망중유 탐없는 삼보님이시여 사비를 버리지 마시고 지혜 광명을 드리워 주옵소서. 지금까지 닦은 바다 같은 공덕을 중 보리 이루리. 한 번 더 보리 이루리.
이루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차 한 잔씩 하고.